두 명, 한 4명, 3명 뭐 이러면 알고 각자 나눠서. <laughs>
오늘 오랜만에 산행하는데 어떻게 회장님 소감 한 말씀.
아, 또,
<laughs>
유튜브야? 아유. 근데 이거, 우리끼리 갔다고 소문나면 욕 들어먹는 거 아이가?
이거 수시로, 예.
<laughs> 유튜브에 올렸다가.
아, 코로나 때문에 일부러 소수 인원만 산행하는 겁니다. 예.
오늘 집행부와 고문단, 아니, 자문단 모임으로 일단 다음 산행을 준비하기 위한 약심 모임으로 진행을 합니다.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양해를 해주시고 다음에는 그 밀렸던 거를 왕창 오셔가지고 한번 풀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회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laughs> 박수.
우리 일산에서 아침 7시에 출발하신 우리 이정원 선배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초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유, 일찍 오셨네.
고맙습니다. 뭐, 한마디 하라고?
<laughs>
<laughs>
오랜만에 우리 동문 선후배님들한테 한 말씀.
아, 모처럼 만에,
네.
아유, 모처럼 만에 산행하게 돼서, 아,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도 아이고, 뭐, 그 시간에요.
예.
<laughs> 어머님들, 코로나 빨리 지나고 나서 다 같이 한번 많이 한번 같이 갑시다. 고맙습니다.
네, 선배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동네 뒷산 오신 우리 윤성준 선배님.
네, 아이, 반갑습니다. 대모산 인근 주민으로서 이제 가이드로 왔습니다. 네, 대모산의 구석구석을 잘 알고 있으니까 오늘 안전한 산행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오늘 오랜만에 이제 뵀는데 우리 동문 선후배님들한테, 아, 전부 다 후배구나. <laughs> 후배님들한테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인사말 할 거나 있습니까? 어쨌든 간에 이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 사람들이 전부 다 모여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이게 좀 아쉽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왕 나왔으니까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그리고 우리 건강을 위해서 나온 거니까 전부 다 조심조심해서 즐거운 하루가 되도록 바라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배님, 마스크 한번 이렇게 얼굴 한번 보여주시죠.
아이고, 지금 안 되는데.
아, 오, 야.
<laughs> 지금 안 되는데.
선생님 아주 멋있습니다.
아유, 어쨌든 반갑습니다.
<laughs>
이제 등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구룡산 넘어서 저기 양대까지 가다 보면 양대 끝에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 있어요. 매봉산 쪽으로. 그 계단으로. 그래서 내려와서 매봉산 쪽으로 가다가 중간에 빠지면 일란 코스라고. 만약에 혹시 가다 힘드시면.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도 달달한 거야?
네.
달달한 게 인기가 있네.
네.
저,
아니, 내만 촌놈인 줄 알았더만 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아, 저기,
이리 와.
봉제는
주십시오.
안 단 거 있다니까.
감사합니다. 예. 아, 됐어, 예, 됐어, 됐어.
저거 말하는 거 봐라, 저거.
으이샤.
아, 땀나네. 야, 잠깐만, 형님. 커피 좀 나누고.
아무래도 표정이 많이 나가니까 땀도 많이 흘리시네.
땀 많이 나지, 나는.
오늘 우박 산행이에요, 우박 산행. 야, 야,
끝내주네, 오늘, 어?
산불 난다고 우박이 떨어지는데 나도 불 날까봐
야, 오늘 우박 산행.
물 줘버리고, 그죠?
물 좀 이래 물 있다.
아유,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네, 다 왔습니다. 개나리가 저기 딱 네.
갖고.
나왔습니다. 개나리가. 자, 우리 권승철 33기 동문 선후배님들한테 인사하는 말씀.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늦게 와서 죄송하고요.
<laughs>
<laughs> 산악회 잘 되시길 바랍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잘 나온다.
예. 예, 다시 해보세요, 다시.
뭐?
아까, 형, 몇 기, 몇 기?
아, 22기 40주년 하고, 잔액이 4천만 원 정도 남아서 다 정기예금에 넣어놨어요.
이야, 대단한, 22기 화이팅이다, 진짜.
야, 이거 진짜 존경할 만한 일이다.
21기는 더 많다는데?
그래요?
야, 21기는 얼마나 되길래.
몰라, 그건 모르지만 하여튼.
우리는 저기 20주년, 30주년 할 때 그 부끄러운 이야기 안 하겠다.
이야, 대단하다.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네, 아니 근데 그런 얘기 할 거 없고. 네.
아,
한두 번 모임 갔다가 그래서 우리 일단 같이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저 선배님, 우리 비단성 산악회 회장님, 오늘
네.
공개
산행 저 마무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뭐 우리 이덕문 선배님을 모시고 3시간 반에 산행을 아주 잘 마무리했습니다. 근데 제가 저 삼성 헬스를 찍어보니까 180분이 넘었어요.
어,
운동시간 3시간, 그 다음에 18,000보.
어, 어,
오늘 뭐 훌륭한 날이고, 근데 야, 나 이덕문 선배님 오늘 끄떡없는 거 보고 내가 깜짝 놀랐어요.
대단하십니다, 진짜.
근데 오늘 지금 한번 보세요. 날씨가 햇빛이 반짝 났는데 우리 산에 갔을 때는 강풍과 우박과 그 다음 살짝 비와, 하여튼 그 다음 여우 햇살에 하여튼 오늘 난리 났습니다.
우박.
오늘 날씨가.
진달래 활짝 피고
근데 진달래는 우리 종무가 쫙 보여줄 겁니다.
아, 우리 진달래 사랑이
근데 기가 막혔어요. 근데 다음에도 우리 비단성 산악회 회원님뿐 아니라 우리 재경금속고 동문 여러분, 하여튼 그 대모산에서 3시간 4시간의 멋진 산행을 각자 좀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우리 회장님 말씀 너무 잘했어.
예,
연습을 많이 하고
진짜 너무 잘했어.
예.
요즘은 공개 오니까 이제 공개 오면 마이크 갖다 대니까 이제
아니야. 술 한잔 마시니까 진짜, 진짜
자, 다 나와 지금 그것들도.
공개 오면 마이크 갖다 대는 거 알고.
그리고 오늘 우리 저 일기 이덕문 선배님 오늘 긴 산행하셨는데 오늘 또 산행 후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술 한잔 마시니까
독이라고는 없고 별 볼일 없는 늙은이 이제 불러준 것만 해도 영광스러운 겁니다.
겸손한 말씀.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자, 박수!
앞으로 시간만 되는 것 같으면 부르면 나오겠습니다. 아까 우리 회장이 이야기했지. 60살 넘게 되는 것 같으면 부르면 무조건 나가야 돼. 나가야 돼. 걸을 수 있으면 나가야 돼. 못 걷는다는 거 이거는 끝나는 거예요. 못 걷는다는 거는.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즐겁게 지냈습니다.
선배님, 감사합니다.
선배님, 저희 감사합니다. 저희 감사합니다. 예.
예.